녹화 시작. 그리고 어디 가야 돼? 아이씨. 그렇지. 다음 그림의 직각삼각형에서 x값을 구하라. 첫 번째. 서툴다. 진짜 이거. 1번. 어? 왜 안 되지? X 제곱은 1제곱 플러스 루트 3 제곱. 1제곱은 1이고 루트 3 제곱은 3이니까 4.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x는 2가 되겠죠. 두 번째, 자, 빗변이 10이니까 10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6이다. x 6제곱이다. X제곱은 6제곱 빼니까 100 빼기 36은 얼마? 64죠. 제곱해서 64가 되는 수는 8 되죠. 맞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참고로 1번에서 x가 2가 나왔어요. 그리고 2번에서 x가 8 나왔는데 1대 빨간색으로 할게. 1대 2대 루트 3, 그 다음에 6, 8, 10은 상당히 많이 나오는 피타고라스의 수예요. 1대 루트 3대 2 요거하고 6, 8, 10은 상당히 많이 나오는 피타고라스의 수니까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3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똑같죠? 빗변 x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4제곱. 아, 마우스, 펜마우스 장갑이 없어가지고 오늘 불편스럽네. 2의 제곱은 4죠. 4제곱은 16이죠. 20. 자, 볼게요. 아, 글씨 왜 이러니. 자, x제곱이 20이죠. 잠깐 여기서 자, 제곱해서 20대는 양수 x를 우리는 루트 20이라고 약속하자 했어요. 그죠? 근데 보세요. <clears throat> 20은 소인수분해 하면은 4 곱하기 5죠. 4 곱하기 5예요. 맞죠? 근데 이 루트에서요. 루트에서 제곱을 하면 너 왜 그러니? 너 왜 그래? 제곱을 하면 그 수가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2가 앞으로 <clears throat> 나와요. 2 루트 5 이렇게. x값이 2 루트 5예요. 자꾸 보시면 돼요. 어렵다 하면서 안 보면은 그만큼 실력이 늘지 않죠. 자, 4번을 보겠습니다. 4번을 자, 지우자, 지우자. 4번을 보겠습니다. 어쨌든 3번은 x는 2 루트 5다. 4번을 보겠습니다. 자, 13이 빗변이죠. 안 도와준다고. 13이 빗변이죠. 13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12제곱. 그쵸? 자, x제곱은요. 장비가 좀 없이 바로 하느라고 조금 글씨가 많이 이상하네. x제곱은 그쵸? 13제곱 빼기 12제곱. 맞죠? 13제곱은 169예요. 빼기 12제곱은 144거든요. 그러면은 25가 돼요. 그쵸? 제곱해가지고 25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5죠. 양수라서 우리는 5가 될 거예요. 5. 5죠. 자, 이것도 x가 5죠. 보세요. X가 5인데 이렇게 5, 12, 13. 아, 진짜. 5, 12, 13도 되게 중요한 피타고라스의 수거든요. 추가 하나 할게요. 5, 5, 12, 13. 이것도 되게 중요한 피타고라스의 세수예요. 이거는 많이 해서 외워줘야 돼요. 그 다음에 5번을 보겠습니다. 똑같죠? 5번 8이 지금 빗변이네요. 자, 8제곱은 4제곱 플러스 x제곱. x제곱은요 64 빼기 16이죠. 4제곱이 넘어가니까 얼마죠? 50, 아다, 48인가요? 그쵸, 48이죠. x제곱이 48이니까 어디 갔니? 너 어디 갔니? 야야야야.
X제곱이 48이니까 그때 우리 x를 뭘로 했죠? 루트 48이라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자, 여기서 제곱인수는 앞으로 나와요. 48을 한번 소인수분해 볼게요. 자, 48을 소인수분해하면 중1 때 배웠던 거죠. 가늘게 이렇게. 소인수분해 2, 4, 2, 4, 8, 2, 12, 그죠? 2, 6, 12, 2, 3, 6. 자, 보니까 48의 소인수분해하면 4가 두 개 있는 거죠. 48은 4의 제곱 곱하기 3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다시 내려와서 꺼내 볼게요. 이 녀석은 루트 4의 제곱 곱하기 3, 즉 16 곱하기 3이죠. 자, 제곱인수가 되는 것은 루트를 벗겨서 나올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4가 밖에 나오고요. 루트 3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x값이에요. X는 4 루트 3. X는 4 루트 3. 6번 똑같죠? 자, x가 빗변이, 아유씨, 왜 이러지 이거? 너 펜마우스 있니? 그거? 장갑 있냐? 없냐? 이 다이소에 팔냐? 펜마우스 장갑. 이 터치대가 같아가지고. 아, 진짜. 아, 휴지. 맞아. 좀 갖다 줘. 한 개만. Thank you. <laughs> Thank you. X제곱은 2의 제곱 플러스 3 루트 2제곱. 아, 다른 장갑도 되구나. 맞죠? 4 플러스 3 루트 2 제곱 뭐냐면요. 잘 보세요. 잠깐만.
Thank you. 오, 역시 문명의 이기를 사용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붕대 가면 드셔야 돼. 복싱 붕대. 아, 저 복싱 붕대 있는데. 아, 복싱 붕대를 해야 되겠다. 오, 좋았어. 자, 3루트 2 제곱 볼게요. 오, 좋은데? 오. 제곱은 3도 제곱을 하시고 루트 2도 제곱을 하시면 돼요. 오, 좋은데 이거? 오, 9 곱하기 루트 2 제곱은 항상 루트가 벗겨진다고 했죠. 루트는 무조건 제곱하면 루트가 벗겨져요. 2가 되겠죠. 2. 18인 거예요. 3루트 2의 제곱은 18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더하면은 22가 되겠죠. X제곱이 20이니까 x는 루트 22 이렇게 하면 돼요. 얘는 뭐 나오는 거 없어요. 루트 22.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 그림에서 xy 값을 구하라. 이렇게 좀 같이 섞여 있죠. 이런 문제가 진짜 문제인데, 자, 왼쪽 부분 볼게요. 5와 13과 x가 있죠. 자, 빗변 13제곱은 강조 표시 이거 한번 해보자. 13제곱은 5제곱 플러스 x제곱. 강조 표시가 안 돼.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13제곱은 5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맞죠? 그러니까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3제곱은 5제곱 플러스 x제곱. x제곱은 5제곱 넘어가세요. 169 빼기 25. 그러면은 144죠. 얘는 12제곱이거든요. X가 12가 되는 거예요. X가 12가 되는 거죠. X가 12예요. 12. 이렇게 <clears throat> 5, 12, 13도 상당히 중요한 피타고라스의 세수예요. 5, 12, 13도. 이거 중3 때 많이 해서 좀 외워줘야 되는데 지금부터 해도 돼요. 5, 12, 13. 어쨌든 그래서 이런 패턴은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5, 12, 13을 외우고 있으면 바로 x가 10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왼쪽 가겠죠? 왼쪽에 직각삼각형. 자, 똑같죠? Y가 빗변이죠. y제곱은 9제곱 플러스 12제곱, 즉 81 플러스 144. 그러니까 240, 아, 240이 아니지. 얼마지? 225가 되죠. 225 소인수 분해하면 쌤 숫자를 좀 많이 하니까 225는 15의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y가 15가 돼버려요. Y가 15. 자, 똑같은 얘기죠. 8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8번에 여기 참 이거 자, 직각 이등변이에요. 변의 길이 똑같다 그러죠. 얘가 x이기 때문에 얘도 x가 되면 되겠죠. 맞죠? 그럼 일단은 선생님은 2와 2가 나와 있는 여기 왼쪽에 직각 삼각형부터 보겠습니다. 보이죠? 자, 볼게요. X제곱은 2제곱 플러스 2제곱. 자, 옆에다가 아래다가 x제곱은 2제곱 플러스 2제곱 8인 거죠. 그죠? 8은 뭐냐면은 우리 또 꺼내보자. 8이면 2를 3번 곱한 거예요. 2. 2를 3번 곱하니까 2 두 번에다가 2 한 번 더 곱한 거죠. 그쵸? 말했지만 제곱 인수인 경우에는 제곱을 떨구고 앞으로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쵸? 2가 앞에 나오니까 2가 나오고요. 뒤에 있는 2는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쵸? 잠깐만, 내가 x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급했어, 급했어.
X가 루트 8이고요. 말했지만 8은 2의 세제곱이거든요. 2를 두 번 곱한 상태에서 또 2를 한 번 더 곱하죠. 맞죠? 그리고 뭐라고? 제곱인수인 경우에는 요 밑 2가 앞으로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2가 앞에 나오고요. 뒤에 있는 2는 갇혀버려요. 이렇게 x가 2루트 2 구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x를 구했고요. 자, y로 갈게요. Y로. 자, <clears throat> 여기 직각, 아이씨, 왜 안 되지? 여기 직각삼각형. 되게 민감하구나, 터치에 지금. 다이소 이런 거 팔겠지? 잘 모르니 이거. 자, y가 빗변이죠. 그리고 에이씨, 야야야야, 좀 잘 해줘봐라. Y제곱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할게요. Y제곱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근데 아까 x제곱이 8 나왔잖아요. 그지? X제곱이 8 나왔죠. 그냥 그대로 쓸게요. 8 더하기 8이죠. 16이죠. 16은 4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y가 4가 되겠죠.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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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야, 야. Y가 4가 되겠죠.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자, 9번인가요? AC 길이 구하라. 그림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AC 길이 구하라. 너무 쉽죠? AC 길이를 쌤이 X를 할게요. 너무 쉽죠? 6이 빗변이고 4와 X 이렇게. 너무 쉬운데? 자, 빗변 6의 제곱은요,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X제곱은요 36 빼기 16, 20이 되겠죠? 20을 한번 소인수 분해하면 아까 말했지만 20은 2가 2개 있고 5가 하나 있어요. 4, 5, 그죠? 4, 5, 20이니까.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제곱인수 같은 경우에는 루트가 벗겨지면 루트 밖으로 나오죠. 벗겨지면서 2, 저 쌤이 빨리 풀려하다 보니까 x를 구함.
X는 루트 20인데 22 소인수 분해하면 4, 5, 20, 즉 2의 제곱 곱하기 5예요. 그리고 말했지만, 그쵸? 제곱을 하는 경우에는 밑이 쏙 앞으로 나온다고 그랬어요. 2가 밖에 나오고요. 5는 갇혀버리죠. X가 2루트 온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3번 되겠네요. 그죠? 또 있나요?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